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문경새재는 이별고개 구구야 구구구가 눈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 속엔 수심도 많다. 아리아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좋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노다 나세 노다 나가세 저 달이 떴다지도록 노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크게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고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요 아리랑.
넘어간다.
너무너무 잘해주셨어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가요. 우리 몇 개 이제 디스코 메들리로 신나게. 여보, 우리 디스코 메들리로 신나게 디스코 한번 하고 이제 끝내는겨. 알았지? 당신은 신나게 흔들어. 알았지?
네.
당신이 그게 당신은 이렇게 쫙 흔드는 게 매력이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열심히 흔들어봐.
가운데 떨어질까봐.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자, 헤이! 하!